물질이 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모닥불 피울 때 부채질을 하죠. 또는 사극 같은 데서 보면 요리를 할 때 불을 피워놓고 그 앞에서 부채질을 해요. 왜 그럴까요? 불씨를 살리기 위해서 겠죠? 불씨를 살려야 되는데 왜 부채질을 하죠? 그거는 부채질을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물질이 타려면 무엇이 필요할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닥불을 피울 때 나무에 직접 불을 붙이지 않고 불이 잘 붙는 종이나 기름으로 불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때 부채질을 하면 불씨가 잘 살아납니다. 물질이 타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작은 불씨가 살아있을 때 부채질을 하거나 입으로 바람을 불어주면 불씨가 커지며 잘 탑니다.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촛불을 후 불면 촛불이 꺼지잖아요. 근데 왜 바람을 불어주는 걸까요? 우리 오늘 탐구해 보도록 할게요. 탐구활동, 초가 탈 때 필요한 기체 알아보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크기가 같은 작은 양초 2개, 점화기, 크기가 다른 투명한 아크릴통 2개, 면장갑. 어떻게 할까요? 공기의 양에 따라 초가 타는 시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예상해 봅시다. 작은 양초 2개에 불을 붙인 뒤 촛불의 크기가 비슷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크기가 다른 투명한 아크릴통으로 촛불을 동시에 덮은 뒤 초가 타는 시간을 비교해 봅시다. 다음 사진은 비커 속에 들어있는 공기 중에 산소 비율을 측정하는 모습입니다. 실험 결과를 보고 초가 타기 전과 타고 난 후의 산소 비율을 비교해 볼게요. 먼저 공기의 양에 따라 초가 타는 시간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공기가 많은 것과 공기가 적은 것, 어디가 더 오래 탈 것 같아요? 많은 게 오래 탄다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반대로 예상을 하셔도 괜찮아요. 실제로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어떤가요? 큰 통에 들어있던 촛불이 더 오래 탔습니다. 그러면 물질이 타는데 기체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공기 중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들어있잖아요. 질소도 들어있고 네온도 들어있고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 중에 이제 산소 비율을 측정하는 모습이에요. 초가 타기 전과 후의 산소 비율을 비교해 볼게요.
기체 검지관을 이용해 공기 중 산소의 비율을 측정해 봅시다. 기체 검지관의 양끝을 꺾고 꺾인 부분에 다치지 않도록 끝부분에 고무 덮개를 씌웁니다. 기체 채취기에 기체 검지관을 화살표 방향으로 끼웁니다. 기체 채취기의 손잡이를 당겨 기체 검지관에 공기를 넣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변한 지점에 눈금을 읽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초가 타고 난 후 비커 속 산소 비율과 타기 전 산소 비율이에요. 타기 전에는요. 여기가 20이네요. 타기 전. 근데 탄 후에는 8이 되었어요. 그럼 초가 타면서 뭘 썼다는 거예요? 산소가 쓰였다는 걸 의미하겠죠? 여기 그림에서도 볼게요. 초가 타기 전 여기도 20 정도에 있네요. 20, 여기는 15 조금 넘네요. 16 정도가 됩니다. 산소 비율이. 산소 비율이 줄어들었어요. 즉 초가 탈 때 산소가 쓰인다. 산소가 필요하다. 알 수 있죠? 생각해 볼까요? 초가 타기 전과 타고 난 후에 산소 비율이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공기의 양에 따라 초가 타는 시간이 다른 까닭을 설명해 볼까요? 아까 큰 아크릴통과 작은 아크릴통을 동시에 덮은 다음에 초가 타는 시간을 비교했는데 초가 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는 걸 우리가 본 거예요? 산소 비율이 줄어들었으니까 산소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런데 큰 통에는 산소가 더 많이 있겠죠? 그래서 큰 통에 있던 게 더 오래 했습니다. 모닥불 피울 때 우리는 촛불 끌 때 후 부는데 모닥불 피울 때는 오히려 바람을 줘요.
왜 바람을 줄까요? 이 필요한 산소를 공급해주기 위함입니다. 물질이 타려면 산소가 필요해요. 산소를 모은 집기병에 향불을 넣으면 불꽃이 커지고 향이 잘 타요. 그러나 산소가 부족하면 탈물질이 남아있더라도 더 이상 타지 않습니다. 공부한 내용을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볼게요. 30쪽 초가 탈 때 필요한 기체 알아보기. 공기의 양에 따라 초가 타는 시간이 어떻게 될지 예상해 봅시다. 우리 예상했죠? 크기가 크면 우리가 오래 탈 거라고 예상했고요. 크기가 작으면 그에 비해서 빨리 꺼진다고 예상했어요. 크기가 다른 아크릴통으로 촛불을 동시에 덮었어요. 그럼 크기가 큰 통에 있는 초가 더 오래 타죠. 61쪽의 실험 결과를 보고 타기 전과 후, 타기 전에는 약 21 또는 20 정도였죠. 타고 난 후에는 약 16 정도가 됐어요. 또는 한 17? 초가 타기 전보다 타고 난 후에 산소 비율이 줄죠. 초가 타기 전과 후에 산소 비율이 달라지는 까닭. 초가 탈 때 산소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공기의 양에 따라 초가 타는 시간이 달라지는 까닭. 공기 양이 많으면 산소가 더 많겠죠. 그러니까 더 오래 탈 수 있다는 뜻이겠죠. 공기 양이 적으면 산소 양이 적으니까 초가 오래 타기 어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그러면 과학책 62쪽을 봐주세요. 불을 직접 붙이지 않고 물질 태워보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알코올 램프, 산발이, 철판, 성냥, 가위, 핀셋, 점화기, 보안경, 면장갑. 어떻게 할까요? 철판을 산발이에 올려놓고 성냥의 머리 부분을 잘라서 철판 가운데에 놓아요. 철판의 가운데 부분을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면서 성냥 머리 부분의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중 어떤 것에 먼저 불이 붙을지 예상해 봅시다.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부분을 철판의 가운데에서 같은 거리에 올려놓습니다. 철판의 가운데 부분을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면서 무엇에 먼저 불이 붙는지 관찰해 봅시다. 철판에 열이 전달되기 때문에 얼굴 가까이 하지 마세요.
성냥의 머리 부분을 올려놓게 되면요, 불이 날까요? 불을 직접 붙이지 않았는데? 이 철판을 놓는 이유는 뭘까요? 여기에서 있는 불을 피우면, 불이 있으면 여기에 있는 열이 전달되기 때문에 열의 전달을 위해서 철판을 올려놔요. 그 다음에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부분을 놓죠. 그리고 불에서 가까이 있으면 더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같은 거리만큼 머리와 나무 부분을 떼어서 놓습니다. 여러분들 머리가 먼저 붙을 것 같아요? 나무 부분에 먼저 불이 붙을 것 같아요? 성냥에 불을 붙이는 게 머리 부분이니까 머리 부분이 더 먼저 붙을 거라고 예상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나무가 잘 타잖아요? 그러니까 나무 부분에 열이 잘 전달돼서 먼저 불이 붙을 거라고 예상하는 친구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직접 먼저 예상을 해보세요.
철판의 가운데 부분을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면서 무엇에 먼저 불이 붙는지 관찰해 봅시다.
무엇에 먼저 불이 붙나요? 성냥의 머리 부분에 먼저 불이 붙네요. 나무 부분에는 여기에서는 불이 붙지 않았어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직접 불을 붙이지 않았는데? 이처럼 직접 불을 붙이지 않고서도 물질을 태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성냥의 머리 부분을 마찰하면 성냥 머리 부분이 탈 수 있는 온도까지 높아져 불이 붙습니다. 볼록 렌즈로 햇빛을 모으면 그 부분의 온도가 물질이 탈 수 있을 만큼 높아져 불이 붙습니다. 부싯돌을 마찰하면 그 부분의 온도가 높아져 탈물질에 불이 붙습니다.
볼록 렌즈로 햇빛을 모으거나 부싯돌과 쇳조각을 마찰하는 것처럼 물질의 온도를 높이게 되면요. 직접 불을 붙이지 않아도 물질이 타요. 이처럼 어떤 물질이 불에 직접 닿지 않아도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그 물질의 발화점, 불이 시작하는 점이라고 해요. 물질이 타려면 온도가 발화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발화점은 물질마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물질은 온도가 조금 올라가도 타기도 하고 어떤 물질은 온도가 많이 올라가도 잘 타지 않기도 하죠. 물질이 산소와 빠르게 반응하여 빛과 열을 내는 현상, 연소라고 해요. 연소가 일어나는 데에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첫 번째 조건, 탈물질. 두 번째 조건, 산소. 세 번째 조건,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모이게 되면 연소, 즉 산소와 빠르게 반응하면서 빛과 열을 내게 되죠. 그러면 아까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부분을 봤는데 누가 발화점이 더 낮은 걸까요? 누가 더 먼저 붙었어요? 머리가 더 먼저 붙었죠? 그러니까 발화점이 더 낮은 게 머리 부분인 거예요. 성냥의 나무 부분은 불이 나중에 붙게 되겠죠? 여기 실험에서는 안 붙었잖아요. 그러면 발화점은 높은 거예요. 그래서 높은 온도까지 올려줘야 되는데 그 전에 머리 부분이 불이 붙는 거죠. 더 생각해 볼까요? 전기장판과 같은 전기기구로 화재가 발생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실험 관찰을 정리해 볼게요. 철판 가운데 부분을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면서 성냥 머리 부분의 변화. 불이 붙죠? 성냥의 머리 부분에 불이 붙는다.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부분 중 어떤 것에 먼저 불이 붙을지 예상해보고 실험 결과를 정리해봅시다. 머리 부분에 먼저 불이 붙을 거라고 예상한 친구 혹은 나무 부분에 예상한 친구, 자기가 예상한 대로 하시고요. 결과는 머리 부분이었습니다. 왜? 머리 부분이 발화점이 나무보다 더 낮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탈물질, 산소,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있으면 연소가 일어나요. 산소와 반응해서 빛과 열이 발생하는 거죠. 전기장판과 같이 전기기구로 화재가 발생하는 까닭. 우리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탈물질 존재하죠. 산소 주변에 있죠. 발화점 이상의 온도. 근데 어떤 때에는 전기기구를 튼다고 다 화재가 발생하는 건 아니잖아요. 전기장판이나 주변에 물질, 탈물질 계속 있는데 산소도 주변에 있는데 그러면 차이가 나는 건 이거죠. 발화점 이상의 온도로 올라갔다는 뜻이 됩니다. 전기기구가 발화점에 도달해서 화재가 난다는 거죠. 또는 주변에 있는 물질들, 탈물질들이 발화점이 더 낮은 경우가 있잖아요. 전기기구에서 발생하는 열로 발화점이 낮은 것들에 불이 붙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질이 타려면 필요한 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기체, 즉 산소가 필요하다는 거, 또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필요하다는 거, 그러면서 연소의 세 가지 조건, 탈물질, 산소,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있으면 연소가 일어난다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질이 연소한 후에 무엇이 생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